정아는 연애 중! 안녕하세요. 최정아 기자입니다. 제가 드디어 채널을 만든 지 2년 정도가 됐는데 드디어 유튜브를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이제 연예계 뉴스를 전달을 해드릴 거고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연예계 연예인들이 쓰는 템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꿀팁 같은 거를 조금 더 잘 전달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첫 번째 시간은 일단 요즘 가장 핫한 이 정우성 씨 이야기를 안 하고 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일 같은 경우에는 뭐 모르는 분들이 전국민적으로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짝 이 기사만 훑고 가자면 일단 모델 이 문가비 씨의 아이가 배우 정우성 씨의 친자인 것으로 밝혀졌죠. 그리고 두 사람이 부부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지금 현재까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문가비 씨는 이 결혼 없는 출산으로 미혼모를 이제 본인 스스로 결정을 했고요. 정우성 씨 같은 경우는 유전자적 아버지로서 책임을 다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둘은 어떻게 만났어요?
문가비 씨가 이제 패션 모델 쪽에서 일을 하다가 굉장히 그 육감적인 몸매와 자기 관리를 잘하는 것, 그리고 굉장히 당당한 캐릭터로 많은 PD분들, 많은 방송사들의 픽을 딱 당했는데 이게 사실은 좀 휘발성인 거야. 어떻게 보면 되게 냉정하게 얘기하면. 그래서 캐릭터만으로는 뭔가 계속 끌어나갈 수가 없는 거지. 근데 문가비 씨가 이때쯤에, 물론 이것만은 아니지만 이때쯤에 주변 분들한테 이제 연기를 좀 해보려고 한다라는 얘기를 했다고 해요. 아무래도 이쪽 생활을 좀 더 연장할 수도 있고, 그리고 본인도 이쪽에 대한 꿈이 생겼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던 중에 내가 너무 문가비 씨가 대단하다라고 생각이 든 게, 문가비 씨가 엄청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성격이더라고. 마지막 소속사였던 곳이 있어요. 마지막 소속사였던 곳에 가서 보통은 러브콜을 하거든요. 그 정도 이슈가 된 사람이 있으면. 근데 가비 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먼저 나 계약하고 싶다 라고 본인이 오히려 러브콜을 보냈다 그러더라고. 근데 그게 진짜 힘든 일이거든요. 근데 내가 그 성격을 보고 와, 이분은 뭘 해도 하겠다라고 당시에 생각을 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연기에 대한 이 열망이 딱 생겼으니까, 그리고 연기를 딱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소속사가 생긴 거야. 근데 그 안에서 그러면 지인 모임들이 생기겠죠? 이게 바로 기사에 나온 그 지인 모임이에요. 연기를 이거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이제 그럼 당연히 지인 모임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정우성 씨와 이제 알게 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정우성 씨가 지금 여자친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문가비를 만났다 이런 얘기 많잖아요. 그건 어떻게 된 거예요?
내가 이 얘기를 진짜 해주고 싶었거든? 내가 만약에 정우성이라면 이게 좀 억울할 것 같은 거야. 제 그냥 취재풀에 의한 거예요. 정우성 씨가 일단 오래 만난 여자친구가 있었던 걸로 알아요. 그리고 이 얘기는 사실 한 3년 전부터 듣고는 있었어. 근데 지금 내가 다시 역산을 해보니 이분이 그분이 맞는 것 같아. 비연예인 여자친구분이고, 일각에서는 막 그때 막 오만 내용이 카톡에 돌았잖아. 막 뭐 98년생이다, 회계사다, 뭐 또 뭐 하는 사람이다 이러면서 정우성이 만나고 있는 여자 리스트 이래가 한 세네 명이 돌았어. 근데 제가 장담하고 여러분, 그거 진짜 다 아니에요. 딱 한 명 빼고 다 아니고, 생각해봐. 98년생이면 지금 몇 살인데, 정우성 씨랑 그렇게 오래 만났으면 그럼 걔는 미성년자 때 만난 거야? 그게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데 사건이 터지니까 그냥 말 듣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냥 막 갖다 붙이는 거지. 98년생이 어떻게 정우성을 만나? 정우성은 삼촌이잖아. 하여튼 그런 상황인데, 예, 아무튼 그런 <laughs> 상황인데, 일단 회계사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어쩌면 사진을 보셨던 사진 중에 뭐 회계사다 이러면서 얼굴이 되게 전문적인 여성의 모습이 이렇게 탁 비춰지는 모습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분도 제2의 피해자입니다. 절대 그 여성분도 아니에요. 만약에 그 사진을 보셨다면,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위로 보고 있는 그 사진 있잖아요.
인생 네컷?
네. 그렇게까지 내가 말해도 되나 모르겠어. 근데 아무튼 제가 알기로는 뭐 어쨌든 오해를 푸는 게 저는 먼저라고 생각하니까, 그분 정도 빼고는 사실 나와 있는 리스트는 전부 이제 그냥 말 지어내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지어낸 가짜들이고요. 카톡으로 왜 누가 뭐 어디 로펌에 왔는데 이런 카톡 글도 되게 그럴싸하게 적혀져 있어. 누가 왔는데 이게 어쩌고 해서 막 그래가지고 되게 막 적혀져 있으니까 나도 사실 그거 처음에 진짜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걸 또 알아보니까 아니야. 이것도 사건이 터진 이후에 그럴듯하게 그냥 만들어서 캡처해서 사람들한테 뿌려진 것이었어요. 그리고 정우성 씨 같은 경우에는 내가 봤을 때, 좀 제일 내가 봤을 땐 좀 억울할 수 있는 포인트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아들? 내 아들이 생긴 거 이제 인지했어. 그러면 아빠로서 책임 다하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지금 제일 많이 욕을 하는 게 뭐냐? 그럼 너는 여자친구가 있는데 문가비를 만난 거냐? 너 그러면은 밖에서 그렇게 막 멋있게 이런 모습은 다 거짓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여러분 아니라는 얘기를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아까 얘기한 그 비연예인 분이랑 좀 꽤 오래 만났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많이 만나다 보면 왜 보통 연인들이 그러하듯이 만나다가 뭐 잠시 안 만나다가 뭐 이런 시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안 만나던 시기가 잠깐 있었던 걸로 알아요. 근데 그 시기에 이제 문가비 씨랑 잠깐 이제 또 몇 번 만나게 된 거죠. 그런데 외부에서 봤을 때는 이러한 해명을 뭐 정우성 씨가 직접 하기에는 굉장히 곤란하니까 구질구질하잖아. 그리고 톱스타가 막 그걸 하나하나 다 이제 이건 맞고요, 이건 아니고요 하기가. 그래서 이걸 뭉뚱그려 봤을 때는 굉장히 뭔가 좀 파렴치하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거를 꼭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애 낳는 건 그 여자친구도 몰랐다고.
이 부분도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여자친구가 기사를 보고 헉, 너무 놀라서 충격을 받았다. 내 남자친구가 애가 있다니. 그럼 뭐 완전 사랑과 전쟁에 나올 만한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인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기사가 막 나오고 사람들이 막 관심이 쏟아지니까 그 부분이 굉장히 좀 힘들고 오히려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정우성 씨가 그 문가비 씨에게 임신과 관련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여자친구도 알고 있었어요. 상대가 어떤 분인 줄도 알고 있었고 지금 아이가 생겼구나라는 것도 이미 지난 3월에, 3월 훨씬 전이죠. 임신을 했을 때니까 그때 이미 알고 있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그 아이가 있는 걸 알고 있으면서 뭐 예를 들면 지우라던가 뭐 이런 일은 없었을까요?
우리가 막 상상할 때는, 왜냐면 뭐 영화라던가 우리가 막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막 못된 어떤 중간에 예를 들어서 소속사 사람이 와가지고 뭐 이거 드릴 테니까 뭐 조용히 해주세요 라던가 아니면 뭐 가족 중에 누가 와가지고 뭐 이렇게 뭐 순순히 뭐 결혼할 줄 알았어? 뭐 이런 막 그런 우리가 상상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리고 제가 취재를 제 선에서 했을 때는 단 한 번도 정우성 씨가 이 생명에 대해서만큼은 한 번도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이 문가비 씨가 이제 임신을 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후에 기사에 나온 대로 이 부분은 산후조리원 이야기라던가 뭐 그 이후에 몇몇 가지들은 뭐 아무래도 여자분들이 찾아보는 게 조금 더 편할 거 아니에요. 정보가 좀 더 많으니까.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그러면 그쪽에 가라 라던가 알겠다 라던가 그런 부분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좀 지원을, 그러니까 당연히 예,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문가비 씨가 자기 아기를 갖고 있는 걸 알기 때문에 그때부터 광고도 안 한 거예요?
이것도 진짜 그런 얘기가 정말 많았거든요. 심지어 나 무슨 얘기까지 들었냐면, 이런 이제 사생활에 대한 기사가 터지면 위약금을 물어야 되기 때문에 정우성이 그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부터 광고를 아예 안 받고 아예 안 찍었다. 왜냐면 위약금을 물을 수도 있으니까. 그 정도, 그리고 대형 기획사기 때문에 그 정도 리스크 관리는 할 줄 안다라고 사실은 뭐 기사도 많이 나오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 부분은 제 생각이에요. 저도 이제 어쨌든 브랜드 쪽들이랑 이야기를 해보면, 정우성 씨가 자기 소신이 굉장히 좀 뚜렷한 편이잖아요. 뉴스에 나와서도 그렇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막, 자기의 생각을 막 얘기를 하는데, 그게 흔히 말하는 저는 정치적인 성향을 여기서 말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제 정치적인 걸. 현재 정권과는 좀 맞지 않는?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현재 정권이 별로 좋아하지 않을 만한 행보들이 분명히 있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알아서 지금까지 기업들에서 먼저 광고하자라고 적극적으로 말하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았었고, 그리고 올해 찍은 영화가 또 서울의 봄이잖아요. 그런 기업들은 그 영화를 찍은 걸 알면은 기업 입장에선 이게 오히려 리스크 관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정우성이 리스크 관리를 한 게 아니라 기업에서 리스크 관리를 한 거야. 왜냐면 이번 정권이 들어왔으니까. 전 정치적 그런 거 전혀 아니에요. 진짜 절대 아니고. 뭐 하여튼 그런 상황이었고, 광고를 하나도 안 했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 너 물어봐 준 것처럼. 근데 광고해요. 이게 우리가 말하는 광고가 막 신문에 나오고 막 TV에 막 이렇게 나와야 광고가 아니라 잡지에 나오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막 보지 않아도 어쨌든 꾸준히 나오는 광고들이 있잖아요. 뭐 어쨌든 브랜드 광고를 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뭐 광고가 다 끊겼다, 이거는 사실이 아니다. 그리고 요즘 기업들이 그 형사사건이 얽히지 않고서야 조금 관대하게, 그러니까 사생활은 사생활로 보는 경향이 더 짙어졌다라고 할 수 있죠.
DM은 한 게 맞죠.
근데 내가 아까 카톡은 아니라고 했잖아. 근데 DM은 근데 사실 아니면은 뭐 아니라고 얘기가 나왔을 텐데 그거는 맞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그거는 맞지 뭐. 근데 그게 아무래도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냥 쉽게 얘기해서 그건 좀 깰 수 있지.
누나가 봤을 때 이번 청룡 나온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나는 진짜 청룡 진짜 어떻게 생각했냐면, 왜냐면 처음에 기사가 안 나올 수도 있다라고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나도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 왜냐면 너무 전국민적인 시선이 다 가 있고 시청률 폭발한다고 나는 생각했거든. 진짜 냉정한 얘기지만. 왜냐면 다 어떤 말 하는지 그가 나오면 궁금해할 거니까. 그만큼 부담스러운 자리라서 사실 안 나온다 그래도 업계나 사람들이 그래 뭐 안 나올 수 있지, 아니면 아 그래 안 나올 줄 알았어 정도로 끝날 일이었거든. 그래서 소속사에서도 안 나가셔도 된다 라고 오히려 얘기를 한 걸로 알아. 근데 일단 시상자였어. 시상자였는데 자기가 상을 받는 입장이면 사실 그냥 대리수상을 누가 해주면 되는데 시상은 누가 대타로 가줘야 돼. 그것도 정우성급 정도의, 자기랑 비슷한 급 정도의 사람을 자기가 섭외를 해줘야 그 영화제 민폐가 아닌 거잖아. 그러니까 아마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던 것 같아. 그리고 자기 입장을 말할 수 있는 게 이 타이밍이 내가 봤을 땐 제일 적기였어. 그 전까지만 해도 여론이 진짜 안 좋았거든. 어떻게 미혼모를 만들 수 있냐부터 시작해서 결혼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나는 이건 사실 말이 안 된다고. 결혼했다가 그럼 이혼하면 좋은 아빠야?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정말 막 오만 여론들이 정우성 씨에게 굉장히 좀 불리하게 돌아갔었던 게 사실이야. 정말 정말 깬다. 막, 나쁜 사람이야. 막 이랬었는데 나는 이 시상식 가기 잘했다고 생각한 게 적어도 정면 돌파라는 말은 진짜 좀 이상하지만 그렇게 한 덕분에 적어도 절반의 사람들에게 아 그래도 아빠로서 역할은 하겠다고 하네 라는 50%의 수긍은 얻었다고 생각해. 그냥 그래도 뭐 아주 피하지만은 않네. 아빠로서 역할은 하겠다고 자기가 얘기하네. 뭐 이런 정도의 소감? 그리고 비하인드를 얘기를 하자면 보통은 레드카펫 걷잖아. 레드카펫은 안 했거든? 레드카펫은 안 했는데 내가 알기로는 대기실에 제일 먼저 왔을걸? 배우들 중에. 그래서 그 다른 소속사 사람한테 너무 궁금하니까 나도 물어는 봤지. 정우성 씨 그날 혹시 보셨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자기도 이 엔터 생활을 정말 오래 했지만 정우성이 이렇게 긴장하는 걸 처음 봤대. 그래서 댓글 같은 거 보면 사람들이 눈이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냐고 이렇게 캡처된 거 보고 왜 이렇게 화가 나서 얘기를 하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게 뭐 어쨌든 화나서 얘기한 건 아니고 그 사람도 사람이다 보니까 뭐 엄청 긴장했다 뭐 너무 좀 자기도 좀 움츠러들고 어쨌든 작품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야 되는데 얼마나 송구하겠어 그 부분은. 그러니까 좀 굉장히 좀 경직돼서 얘기를 했었던 것 같다라는 제 생각입니다. 청룡 때 사람들이 막 박수치고 이거 보고 그것도 사실 좀 비난이 있었거든. 박수를 왜 쳤을까라고 관계자의 눈으로 제가 봤어요. 그 모습을. 관계자의 눈으로 봤을 때 정우성 씨가 업계에서 소문이, 이거 정우성 씨가 들으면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업계에서 소문이 호구형이야. 부르는 닉네임이 호구형. 왜 호구형이냐면 특별 출연 부르면 다 나가. 그래서 작년이랑 올해 같은 거 특별 출연 나간 거 생각해보면 진짜 많아요. 약간 여기까지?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많이 가. 그리고 출연료를 안 받는 뭐 GV라던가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좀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배우가 필요하다고 하는 데는 그게 다 나가. 소속사에서 어쨌든 서포트를 해줘야 되는 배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업계에서 호구형이라는 말이 있고 사람들을 좀 잘 챙기다 보니 아무래도 그 사람이 앞에 나왔을 때 아, 떨지 말고 얘기해라 라는 정도의 내가 봤을 때는 응원의 그 동료의식이 아니었을까. 뭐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 그런 거는 절대 아니었다. 그런 박수는 아니었다. 네네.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뭐 정우성 씨가 잘했다, 문가비 씨가 잘했다 전혀 아닙니다. 예, 저는 판사가 아닙니다. 예. 오늘도 연애 끝!